이천이십오년 십일월의 원숭이띠는 새로운 흐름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그동안 정체되었던 일들이 풀리기 시작하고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면 이달은 확실히 전환점이 됩니다. 다만 급하게 움직이면 놓칠 수 있으니 한 걸음씩 차분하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의 기운은 조용한 상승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안에서는 서서히 성장의 힘이 쌓이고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영리하고 상황 판단이 빠른 띠입니다. 이번 달에는 그 장점이 제대로 발휘됩니다. 하지만 너무 계산적으로 움직이면 주변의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이익보다 신뢰를 먼저 챙겨야 합니다. 겉보다 속을 다지는 것이 내년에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직장운은 긍정적입니다. 그동안 해온 일이 성과로 나타나고 윗사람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업무를 맡거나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책임이 늘어나지만 결과도 따를 것입니다. 특히 대인관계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으니 말보다는 행동으로 성실함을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조직 내 평판이 좋아지면 향후 기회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금전운은 점차 상승합니다. 새로운 수입의 기회가 생기거나 부수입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지출도 함께 많기 때문에 무리한 소비나 투자는 피해야 합니다. 지금은 버는 돈보다 지키는 돈이 더 중요합니다. 계획을 세워두고 차근히 실행하면 십이월부터는 확실히 여유가 생깁니다. 가정운은 평온하지만 대화가 필요합니다. 가족 간의 오해나 감정이 남아있다면 이번 달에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이 쌓이면 예상치 못한 말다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집안의 분위기를 밝게 유지하면 운이 한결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건강운은 양호합니다. 단 체력은 조금 떨어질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특히 수면의 질이 운의 흐름에 영향을 주는 달입니다. 규칙적인 생활이 기운을 안정시킵니다. 칠십이 세 원숭이띠는 여유와 안정의 달입니다. 건강이 안정되고 금전의 흐름도 일정합니다. 다만 무리한 이동은 피하고 쉬는 시간을 늘리세요. 가족과의 대화가 복을 부릅니다. 육십 세 원숭이띠는 관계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거나 기존 관계에서 오해가 풀리는 흐름입니다. 감정보다는 이성적으로 대하면 모든 것이 순조롭습니다. 금전운은 무난하며 투자보다는 현금 보유가 좋습니다. 사십팔 세 원숭이띠는 실속이 중요한 달입니다. 겉보다 내용이 중요하고 결과보다 과정이 평가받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동료나 윗사람의 도움으로 일의 성과가 나타납니다.
금전운은 서서히 오르지만 지출이 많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삼십육 세 원숭이띠는 능력이 빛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은 경험이 실력으로 드러나고 주변의 신뢰를 얻게 됩니다. 새로운 일이나 프로젝트를 제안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겁내지 말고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다만 너무 욕심을 부리면 체력적으로 부담이 생깁니다. 균형 잡힌 스케줄 관리가 필요합니다. 직장에서는 경쟁이 치열할 수 있지만 결국 진심과 꾸준함이 승리합니다. 상대방과의 비교보다 나 자신의 성장을 우선하세요. 이번 달의 노력은 연말에 큰 결실로 이어집니다. 금전운은 좋습니다. 수입이 늘어나거나 새로운 부수입의 기회가 들어옵니다. 다만 일시적인 수입보다 지속적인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큰 돈을 벌 수 있는 달은 아니지만 흐름이 안정되고 불안했던 금전 사정이 개선됩니다. 신중히 움직이면 내년 초부터 금전운이 크게 오릅니다. 연애운은 진심이 통하는 시기입니다. 마음에 둔 사람에게 솔직하게 표현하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기존의 관계는 더 깊어지고 새로운 인연은 천천히 다가옵니다. 감정보다는 신뢰가 관계를 지탱합니다. 이십사 세 원숭이띠는 기회의 달입니다. 학교, 직장, 시험 등 다양한 면에서 성과가 기대됩니다. 처음엔 부담스럽더라도 끝에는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도전하는 마음으로 움직이면 길이 열립니다. 이 시기의 경험이 큰 자산이 됩니다. 금전운은 아직 미약하지만 긍정적입니다. 큰 돈은 아니더라도 소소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출보다 절약을 우선해야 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면 운이 살아납니다. 건강운은 나쁘지 않지만 스트레스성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으로 풀어주세요. 십일월의 원숭이띠는 변화와 도약의 달입니다. 겉으로는 잔잔해 보여도 속에서는 성장의 기운이 움직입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일들이 풀리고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지금은 속도를 조절하면서 방향을 바로 잡아야 할 시기입니다. 과한 욕심을 버리고 중심을 지키면 기회는 자연스럽게 내 손으로 들어옵니다. 직업운은 상승세입니다. 윗사람의 인정을 받거나 새로운 역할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책임도 따르지만 결과는 긍정적입니다. 지금은 실력을 보여줄 절호의 시기입니다. 직장에서의 신뢰는 내년의 기회로 이어집니다. 이직이나 이동은 연말보다는 내년 초가 더 좋습니다. 금전운은 서서히 올라갑니다. 불필요한 지출만 조심하면 수입이 안정됩니다.
특히 인간관계 속에서 금전 거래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작은 돈 문제라도 명확하게 처리해야 뒤탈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번 달은 돈을 모으기보다 지키는 것이 더 큰 복입니다. 사업운은 성장의 기반을 다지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거래보다는 기존 거래처 관리에 집중하세요. 서류나 계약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고 확신이 없으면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의 움직임이 내년의 결과를 결정합니다. 가정운은 따뜻한 기운이 감돕니다. 그동안 바쁘게 지내며 놓쳤던 대화를 회복하세요. 가족과의 대화가 늘어날수록 운이 밝아집니다. 작은 다툼이 있어도 금세 풀립니다. 집안의 화목이 일의 성과로 이어집니다. 건강운은 나쁘지 않지만 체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무리한 일정은 피하고 규칙적인 수면을 유지해야 합니다. 마음의 안정이 몸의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십일월의 원숭이띠는 정리와 준비 그리고 시작의 달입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하고 새 출발을 준비하면 내년의 길이 훨씬 넓게 열립니다. 겉으로는 변화가 적지만 속으로는 큰 도약의 힘이 쌓이는 시기입니다. 지금의 꾸준함이 내년의 복을 만듭니다. 기회를 조급하게 잡으려 하지 말고 흐름을 따라가면 자연스럽게 길이 열릴 것입니다.